안녕하세요, 서호입니다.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식물을 제가 구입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언박싱을 하는 영상을 간단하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열어볼까요? 제가 이번에 4가지 식물을 시켰는데 과연 어떻게 들어있을지. 이렇게 여는 건가? 모르겠어요. 이렇게 세워져 있네요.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왔어요. 4개의 식물인데 되게 저렴한 아이들로 구입했어요. 4,000원? 4,000원이 <laughs> 넘지 않는 4개의 식물이라 4, 4, 16, 16,000원이 되지 않습니다. <laughs> 벌써 열렸네요, 얘는. 얘는 원래 무늬가 있는 아이로 시켰는데, 그죠? 무늬 워터코인이었어요. 워터코인인데 이렇게 무늬가 있는 아이도 있어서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가격이 엄청 내려갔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도 3,900원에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늬를 잘 내주기를 바라면서 식물 등을 잘 쏘여줘야겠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와! <laughs> 아스파라거스 미리오클라두스라는 아이예요. 얘는 제가 진짜 오래전부터 품고 싶었는데 이게 아스파라거스 종류들이 다 이렇게 하늘하늘 예쁜 그런 아이들인데 이 미리오클라두스만 되게 독특하게 아름다워서 갖고 싶었어요. 이 아이도 구하기 되게 어렵고 비쌌는데 지금 이렇게 저렴하게 <laughs> 3,900원에 이 아이도 구입을 했습니다. 얘가 커지면 진짜 멋있게 축축 늘어지면서 숱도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곤란해하는 식집사님들이 많은데 저는 굉장히 부럽게 그 모습을 바라보고만 있었습니다. 저도 드디어 <laughs> 이 미리오클라두스를 품게 되었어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 잘 키워볼게요. <laughs> 그리고 세 번째 이 아이는 <laughs> 유명한 아디안텀입니다. 아디안텀은 옛날에 많이 키워봤었는데 그렇게 오래 키우지 못하고 항상 죽였던 것 같아요.
최대로 오래 키워본 게 2년이었나? 네, 그 정도만 키워보고 제가 감당을 못하고 죽였는데 이번에 다시 한번 키워보기 위해서 이렇게 구입을 해보았어요. 요새 큰 잎 아디안텀도 있고 아디안텀도 종류가 엄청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은 기본적인 이 아이만이라도 잘 이제 키워서 키우는 방법을 좀 터득해보고 싶어가지고 네, 다시 한번 드렸습니다. 이 아이도 가격이 비싸지 않죠. 얘는 3,800원입니다. <laughs> 네, 너무 예뻐요. 실은 이번에 지금 산 요런 식물들이 습도를 좋아하는 식물들이어서 지금 골라본 건데요. 글로스터님이 또 <laughs> 저에게 그 온실을 선물해 주셔가지고 그 온실을 조립할 영상을 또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을 찍고 조립을 다 한 다음에 이 아이들을 넣어서 이제 보려고 새로운 식물들을 좀 사본 거예요. 습도를 좋아하는 식물들을. 얘는 페페인데요. 아, 얘는 뉴 핑크 레이디라고 하는 페페예요. 너무 색깔이 예쁘죠? 진짜 굉장히 오묘하고 또 생각보다 이파리가 되게 커요. <laughs> 네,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이제 페페니까 무난하게 클 것 같기는 한데 화려하고 너무 예뻐서 한번 실제로 보고 싶었어요. 이 아이도 3,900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네 가지가 왔고요. 자, 이제 여기 있는 이 아이들을 온실에 넣어서 이제 자리를 잡아줄 건데 또 그 영상은 제가 조만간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굉장히 아쉽지만 또 다음 언박싱할 아이가 지금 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1차 언박싱을 끝내고 2차는 또 새로운 식물 택배가 오는 대로 제가 해서 다시 찍어보겠습니다. 조금 이따 다시 만나요. 네, 두 번째 언박싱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좀 저렴한 4,000원 이하의 아이들 시켰고요. 이번에도 4개의 식물이 들어있을 거예요. 열어보겠습니다. 반대로네요. <laughs> 이렇게 하나, 둘, 셋. 나왔네요. 얘가 마코야나인지 인시그니스인지 알 수 없는데 이름이 안 적혀있네요. 제가 좀 이따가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요새 이렇게 화려한 옛날에 엄마가 키우던 것 같은 그런 또 칼라데아가 눈길을 끌어서 한번 사봤어요.
짜잔. 이파리가 두 개 있는 귀여운 멕시코 소철이네요. 열어볼게요. 은근히 멋스러워가지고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얘도 이렇게 잘 왔고요. 하트펀 고사리. 얘가 제일 저렴했죠? 오! 한 2,900원인가 했었는데 예뻐요. 고사리 요새 제가 너무 <laughs> 키우고 싶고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온실에서 좀 키울 식물들 모으고 있어서 한번 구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식물은 마지막 칼라데아겠죠? 비슷하지만 또 달라요. 짜잔. <laughs> 네, 여기. 요건 좀 더 많이 봤던 것 같고 얘는 약간 특이하고 예쁜 칼라데아입니다. 이름은 정확히 해서 밑에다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하나, 둘, 그리고 셋, 넷 이 왔고요. 그 다음에 <laughs> 아까 풀었던 아이들까지 합쳐서 이렇게 새로운 아이들이 들어왔습니다.
짜잔.
8개의 아이들을 새로 샀는데 제가 한번 분갈이도 예쁘게 해서 잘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식구들 너무 예뻐요. 봄의 기운은 역시 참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새로운 식물들을 들이니까 기분이 엄청 좋네요. 제가 또 소식 전할게요. 예쁜 식물들 들이시고 저한테 어떤 식물 들이셨는지 자랑 많이 해주세요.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